예, 안녕하세요. 원상원입니다. 오늘 이제 알려드릴 스테이지는 오 단계 Ice Cap인데, Ice Cap은 이제 정말 쉬워요. 카니발 나이트에서 이제 난이도가 조금 있었는데 Ice Cap도 이제 정말 쉬우니까 따라하시기 정말 부담 없으실 거예요. 자, 시작해볼게요. 처음에 시작하면은 소닉이 스노우보드를 타죠. 딱 십 초 되자마자 점프를 누르면은 링 열 개 더 챙길 수 있어요. 자, 스핀 대시 올라가고 스핀 대시 점프. 올라가기가 은근 어려워요. 자, 여기서 잡아주고, 자, 여기서 테일 가지고 소닉을 이제 태우고 테일로 이걸 깨줘요. 자, 그러면 이제 소닉이 이상하죠? 자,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할 때 이 벽 있죠? 이 벽을 딱 붙어줘야 돼요. 붙어주고 이제 손을 뗍시다. 그러면 이제 화면 왼쪽 끝에 다 닿을 쯤에 이제 화면이 다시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오른쪽 키를 잡아줘야 돼요. 하나, 둘, 셋. 자, 이때 잡아주고 화면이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예요. 그럴 때 기다렸다가 점프. 이 점프를 좀 한 두 번을 정도 이제 눌러줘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 위로 가면 이제 바로 보스거든요. 근데 이제 이 보스를 스킵하려고 지금 이거를 했으니까 스킵을 당연히 해야겠죠? 여기서 이제 점프를 이쪽 부분에서 점프를 하면 돼요. 점프를 하고 앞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소닉이 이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죠. 벽을 계속 밀면서. 자, 이렇게 가다가 화면 오른쪽으로 이제 가면은 또 손을 떼줍시다. 그럼 이제 점프하면 여기 이제 바로 보스예요. 하나, 둘, 아이고, 한 대 또 맞았구만. 이런 식으로 이제 클리어를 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되게 쉬울 거예요. 쉬워가지고 부담 없이 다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하다가 뭐 안 되는 부분 있으면은 이제 댓글 남겨주세요. 예, 제가 어느 부분에서 안 되는지 확인하고 댓글 남겨드리니까 예, 부담 없이 남겨주시고, 예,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 또 달려야겠죠? <laughs> 보스 잡는 연습 좀 해야겠다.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뿅.